보디빌더들은 사실 이혼 확률이 내가 통계로 재보진 않았는데 일반인들은 요즘 이혼 통계율이 50%라고 해요. 근데 일반인들 말고 보디빌더들은 내가 봤을 때 한 7, 80% 정도 봐요. 플레이어 둘이 결혼을 하면 오래 갈 수가 없다니까요. 평생 백년해로 할 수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사람도 돈을 존나 많이 버는 영어 강사야. 연에 한 100억 벌어요. 그럼 그 옆에 남편도 스타 강사로 얘도 한 200억 벌어요. 그러면 누구 한 명이 맞춰주거나 양보하거나 배려하거나 한 명이 좀 보살이거나 한 명이 좀 예민하거나 날카로우면 또 한 명은 조금 부드럽고 맞춰주고 양보하고 내성적이거나 뭐 이게 어느 정도 융화가 맞아야 되는데 조합이, 돈을 많이 버는 애들은 완벽주의도 있고 예민하고 날카롭고 사이코패스기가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장점으로는 잘났지만 성공했지만 성공을 하려면 나쁜 면도 많아야 돼. 나쁜 면이라는 게 예민하고 날카롭고 신경질적이고 분노 조절 안 되고 감정 조절 안 되고 이기적이고 개인주의고 이런 게 많단 말이지. 근데 그런 사람들끼리 결혼을 하면은 자기가 제일 잘났고 자기 말이 제일 맞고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들이기 때문에 아쉬울 게 없고 내가 누구한테 꿀려본 적도 없고 그런 사람들끼리 결혼하면 오래 가기가 힘들어요.
남자가 잘 나가야 오래 가는군요. 그래서
예를 들어 박지성이나 유재석이나 자기가 여자보다 연봉을 몇백 배 더 버는데도 한 아나운서 정도랑 가잖아요. 아나운서는 월급이 몇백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잘 살아갈 수 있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잘 모르는 애게 자꾸 우리 영포티들이 자꾸 독거노 총각들이 연봉 5억 버는 남자를 만나려면 여자도 5억을 벌어야 된다 이런 개소리를 지껄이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다른 부분만 갖춰지면 연봉이 남자가 5억이든 10억이든 여자가 월에 200, 300만 벌어도 충분히 만족하고 서로 결혼을 할 수 있습니다. alpha male 남성들이 여성들에게 원하는 건 얘가 한 달에 1,000만 원을 벌든 2천만 원을 벌든 200을 벌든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돈을 어설프게 많이 벌면 오히려 싫어. 왜냐? 아니 2천만 원 벌든 300만 원 벌든 자기가 봤을 때는 어차피 껌값인데 아니 1,000만 원 정도 벌면 또 자기 딴에는 많이 번다고 가오를 잡을 거 아니야. 여자가 고개 빳빳이 들고 대들 거 아니에요. 까불 거 아니야. 그러면 연봉 막 100억씩 버는 남자가 봤을 때는 황당하지. 1,000만 원을 벌든 500을 벌든 자기한테는 간에 기별도 안 가는데 어차피 자기 혼자 벌면 되는데. 그러면 200만 원 벌면서 말을 잘 듣는 여자가 좋겠어요? 1,000만 원, 1,500만 원 벌면서 가오를 잡고 소리 지르고 기가 세고 짜증을 내고 예민하고 자기 일하러 나가야 된다고 프로페셔널하는 여자가 좋겠어요?
남자는 여자 잘 만나야 합니다. 예, 저도 요새 힘드네요.
그런데 아니 그거는 여자도 남자를 잘 만나야 되는 거고 남자도 여자도 마찬가지고 뭐 둘 다 마찬가지죠. 뭐 여기서 시크릿 빌더 사이 좋아 보인다, 이용승 부부 사이 좋아 보인다 그러는데, 그러니까 내가 봐봐, 내가 말하는 그 사람들이 둘 다 플레이어예요? 둘 다 주인공으로서 플레이어를 하고 있는 사람이냔 말이야. 아니잖아. 예를 들어 여자 남자가 둘 다 배구 선수야, 둘 다 축구 선수야. 그럼 얼마나 자기 자신한테 개인주의고 이기주의고 자기만을 생각해야 되는데요. 자기 관리 존나 해야 되지. 훈련하지, 재활, 부상, 식단, 오로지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남을 배려하거나 생각하거나 챙겨주거나 이건 어려워요. 인성이 쓰레기라서 그런 게 아니라 프로페셔널이기 때문에. 플레이어잖아요. 자기가 주인공이잖아. 근데 그런 사람은 받쳐주는 사람을 결혼하는 게 좋다니까. 예를 들어 그 연예인 결혼 중에 뭐 강남 이상화 이런 사람들이나 장윤정하고 그 남편 이런 사람들 잘 살잖아. 그러니까 박지성도 잘 살잖아. 유재석도 잘 살잖아요.
강호동도 잘 살고. 근데 그게 둘 다 플레이어예요? 아니라니까.
얼마 전 유명 래퍼분도 이혼하셨더라고요. 인스타 라이브에서 남편을 존중을 아예 안 하더라고요. 냄새 난다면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런 멘트와 행위를 한다는 거는 남자를 되게 한심하게 생각하고 무시하는 거죠. 남들 앞에서는 내가 이제 가식을 사용해서라도 연기를 해서라도 리스펙을 하거나 존중해주는, 칭찬을 해주는 이런 상황을 많이 연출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단둘이 있을 때도 아니고 자식이 있을 때도 아니고 모두가 보는 앞에서 그렇게 개무시를 한다, 사람 취급을 안 한다라는 거는 이미 둘이 있을 때나 마음, 감정, 생각이 이 사람을 되게 한심하게 본다라는 거거든. 여자가 남자를 한심하게 보고 무시를 하면 이성으로 보일 수가 없어요.
무슨 두바이 쫀득쿠키 때문에 새벽부터 남자들이 추운 날씨에 줄 서면서 기다리는데 참.
그러니까 그런 것도 뭐 어떻게 잘 이용하면 비즈니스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 나는 관심이 없어. 그래서 나는 안 먹어봤어. 난 싫어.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개돼지들을 사용해서 어떤 트렌드를 만들고 밈을 만들고 유행을 만들면 그게 먹히잖아요. 그걸 사처먹는 새끼들이 많잖아. 뭐 이런 개돼지들 이런 거에 환장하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비즈니스를 이용해가면서 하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두바이 그 쫀득쿠키 기다리다가 또 소매치기 당하거나 삥 뜯기면 또 어떻게? 그럼 또 설기관이 불러와야 돼. 기관이 불러와가지고 안 돼. Yo, yo, 바이크맨! 안 돼. 그런 알타리 체급 새끼들. 평생 마이너스 65kg로 손연재랑 경쟁하고 있는 친구들. 아니, 남자 새끼가 태어나가지고, 아니, 그래도 탁구부, 배드민턴부 헤비급 정도 체중은 나가야 되는데, 마이너스 65kg로 보디빌딩 선수로 평생을 지낸 알타리 체급이에요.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설 기관이한테 보디빌더 운동선수 트렁크를 입혀놓는 게 잘 어울려요. 당구선수 운동복, 당구선수 복장, 그 웨이터 정장에다가 나비넥타이 매놓은 게 기관이한테 잘 어울려요. 기관이의 체급과 목의 둘레, 목소리, 두상, 눈빛, 표정, 포스는 웨이터 정장 2X small 같은 거 입혀놓죠. 그럼 딱 당구 선수야. 그 당구 선수를 갖다가 무슨 뭐 웅장한 보디빌더라고 말하니까 그게 말이 되냔 말이야. 아니, 보디빌더를 했는데 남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뭐 help me 뭐 안돼 바이크맨 뭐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아, 기관이 얘기 하지 말자. 주먹이는 소매치기 뭐 애비 연봉 물어본다 그러는데, 주먹이는요 유럽을 가거나 외국에 갔을 때 솔직히 전자기기나 주먹에 뭐 돈이나 지갑이나 이런 걸 세벼가거나 삥을 뜯으면은 주먹이는 가만히 있어요. 왜냐? 땀도 나고 호흡도 벅차고 심폐지구력도 빡세고 뚱뚱하기 때문에 가만히 있단 말이야. 근데 유일하게 한 주먹이를 움직일 수 있는 유럽의 방법은 주먹이가 뭐 핫도그를 먹고 있다거나 주먹이가 어디서 샌드위치 햄버거 같은 걸 처먹으면서 걸어가고 있었다. 근데 그걸 뺏었다. 그러면 이 새끼가 존나 쏜살같이 달려가지. 이 새끼가 존나게 빨라지지. 전력 질주 개 뛰어갈 거야 아마.